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알리안츠 아레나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해설 박문성 위원입니다.
네, 박문성입니다. 역시 경기장에는 팬들이 있어야 돼요. 정말 분위기 대단합니다.
카를로스 마르체나, 엔리케, 다비드 실바, 알론소, 디에고 코스타, 다비드 비야. 좋은 수비. 네, 크로스도 괜찮았는데요. 디에고 코스타. 자, 바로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강력한 슈팅.
키퍼 못 막죠.
자, 초반에 나온 첫 골이 승패를 좌우하는데요. 7분 만에 선제골이 나옵니다. 세르히오 부스케츠, 토레스, 요렌테, 다비드 실바. 자, 끌고 갑니다. 패스할 곳을 찾는데요. 네, 이게 좋지 않은 태클이었는데 부상을 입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골 결정력 최고조에 달해 있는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야, 지금 이 봐서는 부상이 작아 보이지가 않는데 이 경기뿐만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은 다음번 경기까지도 좋지 않은 영향이 미칠 수가 있습니다. 네.
알비올, 디에고 코스타, 다비드 비야. 자, 좋은 크로스 찬스. 안도니 이라올라, 샤비 알론소. 아, 정확히 읽었습니다. 위기 모면. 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실바. 자, 스로잉 선언됩니다. 카를로스 마르체나, 라모스, 이라올라, 다비드 비야, 다비드 실바, 알론소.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자, 찬스로 연결될지. 자, 악착같이 달라붙는데 공 끝까지 지켜냅니다. 알론소, 디에고 코스타. 자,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자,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아, 펀치! 멋지게 걷어냅니다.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훌륭한 패스. 자, 코너킥 상황입니다.
페르난도 요렌테, 디에고 코스타, 엔리케, 라모스. 추가 시간 1분밖에 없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1 minute of added time.
페르난도 토레스. 패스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데요. 페르난도 요렌테. 멋진 협력 플레이. 정확한 크로스. 강한 태클 들어가는데요. 네, 공 뺏지 못했고요.
Now, please remind you that racism will not be tolerated in any form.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자, 예상보다 득점이 좀 적었던 전반전인데 후반전은 좀 치고 받았으면 좋겠군요.
Offenders will be removed from the stadium and place prosecution.
그래서 그런지요. 지금 이 감독들의 표정이 야, 이건 아니다. 뭔가 좀 변화를 줘야 되겠다. 이런 표정입니다. 후반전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바이에른 뮌헨이 후반전 열겠습니다. 카를레스 푸욜, 이니에스타. 태클 들어갔지만 공 흘러갑니다. 다비드 비야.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중간 차단 타이밍 좋았습니다. 멋진 가로채기, 찬스를 허용할 뻔했습니다. 라울 알비올, 디에고 코스타, 라모스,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자, 공간, 좋은 타이밍 태클인데요. 절묘한 태클입니다. 다비드 실바. 자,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Congratulations to Jeff McPherson. He's our lucky spectator who's won a tour of the changing room.
자, 슈팅 시도! 슈팅 막아냈습니다만 플레이는, 네, 키퍼의 움직임 좋습니다. 잘 잡아냅니다.
현대 축구가 골키퍼의 수준이 그 팀의 전력을 좌우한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골키퍼 정말 대단하네요.
디에고 코스타, 실바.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 패스하기 수월합니다. 자, 위기인데요. 토레스, 이니에스타. 네, 볼 소유권 두고 몸싸움했습니다만 수비가 더 강력했습니다.
디에고 코스타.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 골키퍼 골문 박차고 나와서 공을 잡아냅니다.
아주 과감한 플레이였고요. 예측도 들어맞았네요.
디에고 코스타. 네, 박스 안에서 태클할 땐 작은 실수도 있어. 아, 수비 좋은데요. 제 몫을 해냅니다. 샤비 알론소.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알론소. 자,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골포스트를 때리고 나옵니다. 크로스바를 강타합니다. 다비드 비야. 호세 엔리케. 다비드 실바. 자, 크로스! 자, 날카롭게 헤딩! 자, 긴장되는 순간에 수비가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몇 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코너킥으로 달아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네, 감독의 교체 카드를 한 번에 모두 사용하는군요. 헤딩! 바이에른 뮌헨의 골입니다. 승리를 자축하는 축포입니다. 추가골!
야, 오늘 경기 내용만 놓고 보면 몇 수 위입니다. 뭐 생각보다 수준이 훨씬 높은데요.
네, 2대 0입니다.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토레스. 자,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 뮌헨의 코너킥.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골, 자, 골로 연결되는 과정이 정말 좋았습니다. 마무리도 기가 막히고 작품입니다. 경기 후반에 상황이 극적으로 전개됩니다.
아이, 뭐 마지막까지 모르게 가네요.
자, 점수판이 2대1을 가리킵니다. 아주 흥미진진하게 펼쳐집니다. 엔리케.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the security 15 minutes.
자, 종료 휘슬 울리면서 바이에른 뮌헨이 승리를